분위기가 더욱 뜨거워지는 가운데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는 루파 선수. 번성한 가지팀이 이번에도 연승 행진을 이어갈 것
틈이 안 보여.
파트너 쪽은 해볼만해.
같은데요.
거길 노리자.
어이! 어딜 보는 거야?
관객 여러분, 이번 시즌 최다 연승을 기록한 두 팀이 드디어 만났습니다. 최고의 에이스 루파가 다시 등장합니다.
루파 선수, 저번 경기에서 입은 부상이 앞으로 치를 경기에도 지장을 줄까요?
루파, 이거 받아. 고마워. 미안해. 나 때문에 다쳐서. 괜찮아. 난 경기장에 서면 아픈 것도 까먹거든.
지난 경기에서는 파트너가 많이 부진했었는데 이번에도 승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가문에선 이번에도 못하면 다음은 어때? 난 알비나가 최선을 다할 거라 믿어. 게다가 바로 내가 있잖아.
어떤 각오로 경기에 임하실 건가요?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항상 같이 최선을 다해 즐길 거야.
그럼 이제 경기를 시작합니다. 루파 선수 이번에도 성공! 이미 경기에 몰입했는데요. 엠버팀이 포위를 시도하지만 루파 선수 중단을 깜빡한 듯 공격을 이어갑니다. 이거죠! 단 몇 초 만에 루파 선수 약점을 뚫었습니다. 파죽지세인 번성한 가지팀 다시 한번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요? 루파 선수 압도적인 실력입니다. 맹렬한 공격인데요. 엠버팀 이대로 끝인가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루파 선수의 공격 흐름이 끊깁니다. 알비나 선수, 루파 선수랑 호흡이 안 맞는데요.
알비나, 정신 차려. 미안해.
엠버팀의 반격으로 위험에 빠진 번성한 가지.
아?
훌륭합니다. 한 방에 다시 기세를 잡는 루파 선수. 기회예요.
좋아, 지금이야!
잠깐, 알비나 선수 움직임이 없는데요.
알비나.
안타깝습니다. 어렵게 만들어낸 찬스가 이렇게 사라지네요. 루파 선수 쉽지 않겠는데요.
알비나, 어째서?
돌발 상황입니다. 루파 선수 쓰러집니다. 실바 가문에서 경기 중단을 요구한 상황인데요.
잠깐 멈춰! 이런 불공평한 경기는 바로 멈춰야 돼!
아니, 사냥은 이미 시작됐어. 일단 루파의 선택을 지켜보자고.
하기 싫으면 꺼져. 발목만 잡는 주제에.
그만! 선수를 함부로 모욕하지 마.
꼴의 파트너라고. 이래도 말이냐?
이건 루파, 루파, 이거 받아.
미안해.
Now the pressure's on, what do they expect? 루파 선수 다시 일어납니다.
이깟 잔재주를 쓴다고 내가 질 것 같아? 너희가 지는 건 시작부터 정해져 있었어!
승리는 번성한 가지팀! 그런데 루파 선수 멈추지 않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죠? 설마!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난 말이야, 이 밝은 빛처럼 경기장을 더 빛나게 할 거야. 경기는 이 아름다운 도시처럼 찬란하게 빛나야 돼. 너희는 그걸 더럽혔어. 결투는 역시 빛날 때가 가장 아름다워.